자, 즐겨찾기 보이는 카메라를 자, 꾹 하고 터치를 해주십시오. 어우, 잘하셨어요.
국내 주식 화면에서 국내 주식 같이 보이시죠?
네.
안녕하세요. 시니어분들의 스마트폰 정복을 위한 내가 직접 해보고 싶은 디지털의 송혜민입니다. 김 여사님, 이번에 모바일 신분증을 만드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스마트, 스마트폰을 배우면서 대부분 처음이지만 신분증도 만들어 줄 줄 몰랐어요.
네. 음,
운전면허증도 음, 가능하다고 하더군요.
어, 그러니까요.
네.
네. 이 스마트폰이 일상화되면서 이 모바일 신분증도 굉장히 보편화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김 여사님, 혹시 온라인 계정 만드시면서 아이디, 비밀번호 외우고 계세요?
네. 네.
어렵죠.
근데 나이가 드니까 못 외워요.
그렇죠. 사실 저희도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문자 인증을 되게 자주 하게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런데 패스 앱을 그냥 깔아두면
네. 음.
네.
그런 작업들이 필요 없게 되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네. 네, 편해요.
음, 맞아요.
네, 그리고 그 앱에서 그 문자 인증 이력들도 조회가 가능해서 또 여러 가지 편의성도 높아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맞아요.
네. 맞아요.
예전에는 그 이동통신사마다 인증 앱이 다 달라서 굉장히 불편했는데 이천십팔 년에 통합을 해서 패스 앱이 새로 출시가 됐더라고요.
음.
네.
음.
아, 물론 뭐 패스 앱이 의무고 필수는 아니지만 특히 이제 시니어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자 인증 이거보다는 훨씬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제가 준비한 게 하나 있는데요.
어, 뭐죠?
<laughs> 전화 상담 업무를 하고 계신 분하고 연결을 해서 좀 이 인증 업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서 전화 상담 업무를 하고 있는 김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전 조재영입니다. 혹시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가요?
특정 상품을 거래하시려면 온라인 교육을 수료하셔야 가능한데 저희 기관에서는 이런 교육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예. 요즘 그런 서비스들 많더라고요. 뭐 자격 보수 과정 이런 것들 온라인으로 많이 진행하더라고요. 예, 예.
네. 그런데 회원 가입하실 때 인증을 핸드폰으로 해야 하는데 시니어분들이 인증을 힘들어하셔서 전화상으로 해결을 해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너무 힘들어하시고 어떤 분들은 도저히 안 되셔서 사무실로 찾아오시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저희도 한 분 한 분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전화 연결이 안 된다고 항의도 많이 들어왔었고요.
아, 그럼 혹시 직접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셨었나요?
네, 거래를 하셔야 하니까 급하시다고 사무실로도 찾아오셨습니다.
아유, 많이 힘드셨겠네요.
네, 요즘은 많이 교육 수료를 하셔서 이런 경우는 드문데 초반에는 업무적으로 아주 힘들었습니다. 저도 평소엔 잘 모르고 있었는데 시니어분들이 인증 때문에 스마트폰 사용하시면서 많이 불편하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네요. 예, 현장 얘기를 들으니까 시니어분들의 힘든 점이 좀 피부로 느껴집니다. 예, 오늘 통화에 응해주셔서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현장에서의 얘기를 이렇게 직접 들으니까 저도 실감이 많이 나더라고요.
음, 네.
김 여사님, 이번에 인증에 대해서 잘 알게 되셨죠?
네, 모바일 신분증을 만들었으니까 편리하게 되더라고요.
음,
어, 사실 저희가 좀 더 생생한 <laughs> 이야기를 들려드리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소요가 됐습니다.
네, 맞아요.
여기서 마무리하고 실습 영상 같이 보는 게 어떨까요?
네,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실습 영상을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김 여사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 여사님.
안녕하셨어요?
네, 잘 지내셨나요?
네, 덕분에요.
네. 어, 우리 김 여사님 혹시 은행이나 또는 뭐 보험회사 같은 곳에 가서 본인 인증을 하라고 하면은 어떤 거를 주로 이렇게 주세요?
네. 주로 주민등록증이죠.
그쵸.
네.
신분증을 거의 대부분은 이렇게 주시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만약에 스마트폰 내에서 본인 인증을 해라 그러면 제가 스마트폰에 이렇게 신분증을 뭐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이렇게 대놓으면 얘가 인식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쵸?
네.
그래서 오늘은 스마트폰 내에서 본인 인증을 할 수 있는 그런 패스 앱이라고 하는 그 본인 인증 서비스 앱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자, 일단 패스 앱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 비밀번호나 또는 우리 김 여사님 지문 또는 홍채 등을 인식을 해서 어, 내가 만약에 어떤 특정 그 은행에 이체를 한다거나 또는 특정 사이트의 회원의 패스워드를 잃어버렸거나 또는 본인 인증 서비스를 원하는 경우에 어, 패스 앱을 사용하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인인증 서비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내가 인증 서비스를 사용할 때 스마트폰 내에서 주민등록증처럼 나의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패스를 다운받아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해보기로 했잖아요.
네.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어, 플레이스토어에서 패스 앱을 먼저 다운을 받아 놓으시고요.
네.
그 다음에 가입 절차를 이렇게 밟아서 먼저 등록을 해 놓으셔야 패스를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온라인 계정처럼 이렇게 로그인을 일단은 해 놓으셔야 가능합니다.
네. 네.
네, 자, 우리 김 여사님도 이런 절차에 따라서 가입을 해주세요.
네.
네, 자, 가입이 완료되셨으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네, 홈 화면에서 어플리케이션 중에 패스 앱을 음, 찾아서 실행을 시킬 건데요.
네.
자, 그러면 그 홈 화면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네.
네, 이렇게 어플리케이션 목록을 중에서 쭉 올려서요. 네, 잘하셨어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패스
네.
앱을 터치합니다.
됐나요?
네, 되셨어요.
음.
자, 그러면 앱 실행을 위해서 비밀번호 입력하세요 라고 하는 메시지가 뜨는데요.
네. 네.
이거 이렇게 비밀번호는 우리가 가입했을 때 입력한 패스워드를 넣어주시면 돼요.
네.
네, 패스워드를 넣겠습니다.
아, 네. 네.
자, 패스워드 눌러서 들어가셨나요?
네.
네, 좋습니다. 어, 우리 김 여사님은 벌써 여기 인증서 버튼을 누르셔서 이렇게 활성화 시켜 놓으셨네요.
네. 네.
네, 아마 들어오셔서 인증서에 이렇게 김 여사님처럼 불이 안 들어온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회색이 되어져 있는 경우는요, 터치하셔서 인증서 받기를 누르시면 돼요.
네, 알겠어요.
네, 그 다음에 비밀번호 한 번만 누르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네.
네, 자, 일단 패스 앱은요, 보시는 것처럼 큐알 출입증부터 일단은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음, 우리가 그 어, 예전에 또는 그 출입증을 할 때 큐알코드를 입력하세요라고 하는 그런 장소 보신 적 있으시죠?
네. 네, 있어요.
네, 본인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일단은 큐알 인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쵸? 그래서 패스 앱은 어, 본인 인증을 할 때 큐알 출입증을 이용해서 좀 간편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단 우리 식당 같은 데 가거나 이럴 때 큐알 찍어주세요 이런 곳 가보신 적 있으세요?
네, 가봤어요.
그러시면 우리 김 여사님 어떻게 하세요?
그 큐알로 해놓은 거죠. <laughs>
아, 어떻게 큐알로 하세요? 찾으셔서?
네.
어, 아, 진짜로요?
거기 입력해놨잖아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일단은 음, 우리 김 여사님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을 좀 배우셨으니까 뭐 검색이라든지 하셔서 하실 수 있겠지만 처음에 저도 마찬가지로 갑작스럽게 찾으려고 하면은 음, 찾기가 쉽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네. 네, 그럴 때 있어요.
맞아요. 근데 두 군데가 있어요. 하나는 큐알을 찍으라고 하는 곳이 있고요. 한 곳은 큐알을 보여주라고 하는 데가 있거든요.
네. 네.
마찬가지 패스는 두 가지 다가 이렇게 골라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큐알 출입증이라고 하는 여기 빨간색 버튼을 터치 한 번만 해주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큐알코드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카메라에 큐알코드 찍으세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큐알코드 빨간색 버튼 터치해서 이렇게 대, 그 카메라에 이렇게 놓으시면 네, 출입 인증이 되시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네. 네.
또 하나 위에 보시면 여기 이전 메뉴 보이세요?
네.
네, 터치.
네.
그 다음에 큐알을 찍으라는 곳이 있어요.
네.
카메라로. 네, 그런 경우는 위에 보시면 이렇게 큐알 인증이라고 보일 거예요.
네.
큐알 인증을 터치해 보시면
네.
네, 이렇게 카메라 모양의 렌즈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네.
거기에 맞춰서 큐알을 이렇게 자동으로 놓으시면요, 자동으로 큐알이 찰칵 찍히면서 인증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음, 이렇게 큐알 인증은 두 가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당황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만 알면 또 한 가지 방법이 나오면 조금 당황해서 좀 찾기가 어렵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패스에서는 두 가지 다를 찾아서 쉽게 할 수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또 한 가지, 자, 여기 X 누르시고 이제 나오실게요.
네.
여기 위에 보시면 X라고 하는 버튼 보이세요?
네.
찾으셨죠?
네.
네, 터치. 잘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대표적으로 또 하나지 뭘 쓸 수가 있냐면요.
네.
운전면허증이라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네. 네.
네. 자, 운전면허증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운전면허증을 등록해서 쓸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우리가 운전면허증이나 신분증을 확인하고자 할 때 간소화되다 보니까 지갑이나 이렇게 가방 같은 경우 스마트폰만 거의 대부분 들고 다니다 보니까요.
네.
신분증을 이렇게 잃어버리거나 갖고 다니기가 쉽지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패스는 이렇게 주민 운전면허증을 등록해서 본인 신분을 확인할 때 쓰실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대체해서 쓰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운전면허증을 패스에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근데 제가 이거를 저희 아버지한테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 저희 아버지가 이걸 되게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네, 어렵죠.
왜, 네, 왜냐면 카메라에 맞추는 거가 이거를 잘 이제 인식을 못 하셔가지고 어려워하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잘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패스에 운전면허증을 등록해서 우리가 언제든지 신분을 확인하라고 할 때 이렇게 보여줄 수 있도록 한번 운전면허증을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거기 지금 보이시는 운전면허증이라고 하는 버튼 보이시죠?
네.
네, 터치해 주시고요.
네.
네. 이렇게 사각틀이 보여지게 됩니다.
네.
사진을 찍는 요령은 자, 카메라를 들으시고요. 네, 좋습니다. 자, 일단 음, 여기 운전면허증 촬영이라고 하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네.
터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잘 보시면은 여기 사각틀 보이시죠?
네.
여기 사각틀에 운전면허증이 전부 다 이렇게 나오도록 네모 틀에 딱 맞춰서 나오도록 이렇게 딱 맞추면 자동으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돼요.
네. 네네네. 아. 어, 됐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얘가 이렇게 사진이 추출이 되거든요.
네.
이렇게 추출이 되면 패스에서 주민등록증이 찍혔다는 거예요.
네, 네.
자, 그러면 우리는 기본 정보가 맞는지 일단 이렇게 하단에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뭐 어떤 주민등록증이라든지 뭐 등등의 정보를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음, 네. 네.
자, 이렇게 확인이 되면 이 상태에서 등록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등록, 등록.
등록 누르실까요? 네.
어디 있죠, 등록이? 아, 여기.
하단에 등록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얘가 패스가 등록이 되면 운전면허증이라고 하는 곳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네. 음.
파란색으로. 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외부에서 예를 들어서 자, 김 여사님 신분증 좀 확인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어, 우리가 급하게 지갑이 없거나 신분증이 없을 경우에 패스 앱을 실행을 해서 운전면허증 보여주시면 되거든요.
네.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운전면허증 터치하시고요.
네.
터치. 네, 하시면 비밀번호 입력란이 나오게 됩니다.
네.
자, 마찬가지 비밀번호 입력해 주실게요.
네.
입력하시고 하시면 이렇게 신분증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렇네요.
네, 그러면 어, 이렇게 큐알을 찍거나 바코드를 찍을 수 있는 기관에서는 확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넘겨서 여기, 여기 아이콘 한번 눌러보실래요? 조그만 아이콘 한번 눌러볼게요.
네. 네.
터치. 네, 터치하시면 좀 더 상세한 이렇게 여권 사진처럼 이렇게 상세한 네, 번호 표시까지 나오게 됩니다.
네, 그렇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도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렇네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꺽쇠 모양 눌러서 이전 메뉴 넘어갈게요.
네.
네. 이번에는 어, 패스앱 중에 또 하나의 기능 중에 뭐가 있냐면 음, 외부 사이트에서 간편 인증을 할 수 있는 방법과 그 다음에 만약에 비밀번호를 잊어버렸다 라고 했을 때도 또 동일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인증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일단 간편 인증이라고 하는 서비스는 하시는 방법은 거의 비슷한데요. 음, 유사 사이트나 또는 성인 인증 사이트 또는 내가 원하는 정보를 다 입력하지 않아도 일단 패스가 설치가 되면 간편하게 어, 확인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 우리가 사이트 하나를 들어가서 일단 본인 인증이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만약에 우리 김 여사님께서 고충이 있거나 민원을 제시를 할 때 국민신문고라고 하는 사이트에 가서 네, 우리 고충을 여기다가 이렇게 민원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그 국민신문고에 가서 패스를 같이 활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국민신문고 앱을 일단 터치를 하겠습니다.
네.
터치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시면 뭐 민원 신청이라든지 이렇게 뭐 민원 상담 신청 등등이 있는데 뭐 직접 신청하기 위해서 민원 신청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터치. 네, 잘하셨어요. 그럼 로그인 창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우리는 일일이 다 로그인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이때도 필요한 게 패스웹이거든요.
네.
자, 페이지를 조금 하단으로 좀 내려볼까요?
네.
잘하셨어요. 자, 더. 네. 좋습니다. 더. <laughs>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비회원 로그인이라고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자, 비회원 로그인에 보시면 일단 휴대전화라고 하는 우리가 익숙한 휴대전화 기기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있죠?
네.
네. 자, 휴대전화를 한번 터치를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이동통신 중인 통신사를 선택하세요라고 하는 음, 선택창이 나오죠?
네.
네. 자, 에스케이텔레콤 터치해 주시고요.
네.
네. 자, 보시면 혹시 위 상단 이거 보이세요? 이렇게 패스라고 하는 위에 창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네.
맞죠?
네.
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휴대폰 본인 확인 전, 확인과 그 다음에 간편 본인 확인 앱이라고 보이세요.
네, 네.
자, 우리는 패스 앱으로 간편하게 쓸 거기 때문에 간편 본인 확인 앱을 터치하겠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자, 비교해서 일단 보자면 음, 휴대폰 본인 확인 문자는 이름, 생일, 성별, 뭐 외국인, 내국인에서부터 굉장히 많이 넣어야 될 게 많거든요.
그렇네요.
그쵸?
네.
그러니까 그냥 보셔도 칸이 엄청 많아요.
네. 네.
그쵸?
네.
자, 그러면 간편 본인 인증 다시 한 번만 한번 선택을 해보시겠어요?
네.
좋아요. 상단에 잘하셨습니다. 보시면 입력할 수 있는 곳이 굉장히 간소화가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렇네요.
우리는 이름과 휴대폰 전화만 넣으면 될 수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죠.
음. 네.
굉장히 간소해진 걸 볼 수가 있네요.
네, 간단해졌어요.
맞죠? 네. 자, 그러면 이름과 휴대폰 번호를 넣어주세요. 네.
네.
자, 넣겠습니다.
네.
자, 번호를 이렇게 입력하셨으면 네 개의 버튼에 다 터치를 해주십시오.
네.
체크 상자에 터치 해주시고요.
네.
자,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네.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마지막으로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내용이 나오게 되고요. 여러분들 마지막에 통신사가 잘 선택되어 있는지 처음에 선택을 하실 때 통신사가 잘 선택되어 있는지 한번 다시 체크해 주세요.
네.
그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주십시오.
네.
확인.
네, 그럼 이렇게 어, 본인 인증이 어, 실행 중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위 상단에 이렇게 패스라고 해서 위에 바가 이렇게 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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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이시죠? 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렇게 위에 있는 상단에 표시가 금방 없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또는 우리가 얘를 금방 이렇게 터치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자, 일단 홈 화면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네.
홈 화면으로 한번 가셔서요. 네, 네, 터치하세요.
터치할까요?
좋습니다. 자, 패스 한번 가볼게요.
네,
자, 이렇게 설치되어져 있는 곳에 패스 앱을 터치해 주세요.
네,
네, 그러면 또 한 번 이렇게 패스워드를 넣으라고 되어져 있고요.
네,
그럼 위에 이렇게 본인 요청이 발생하였습니다 라고 하는 이렇게 버튼이 보이세요? 메시지 창 보이세요?
네, 네, 네,
네, 그 메시지 창을 터치해 주세요. 좋아요. 그럼 또 한 번 비밀번호 입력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자, 여기에 등록한 비밀번호를 넣으실 수가 있어요.
네, 그렇군요.
근데 이때 여러분들 설치하실 때 비밀번호로 할 건지 지문으로 할 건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우리 김 여사님은 패스워드로 했기 때문에 패스워드로 할 수가 있는데 요즘은 홍채라고 해서 얼굴 인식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어, 그렇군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선택할 수는 있으세요. 자, 비밀번호 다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자, 네, 그럼 이렇게 간편 본인 확인 완료라고 하는 창이 뜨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네, 자, 그 다음에 닫기 버튼 누르실게요.
네,
좋습니다. 네, 그럼 본인 확인이 된 거예요.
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아까 우리가 그 본인 인증을 하려고 했던 창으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쵸?
네,
자, 그럼 우리 여기 이렇게 세 개의 이렇게 창이 열려져 있는 현재 실행되어 있는 창, 네, 터치 하셔서 자, 일단 보시면 우리 여기 본인 인증을 하려고 하는 국민신문고라고 하는 여기 패스 창이 이렇게 실행되고 있는 창 보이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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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 창을 이렇게 터치를 해서 열어주세요.
네, 네.
네.
요건가요?
네, 그냥 이렇게 터치하시면 됩니다.
음.
좋습니다. 자, 우리는 본인 인증을 했기 때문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본인 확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뜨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네,
자, 확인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음, 사이트나 또는 패스워드나 이런 식으로 본인 인증을 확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사이트에서 어, 글을 쓸 수 있거나 비회원으로 또는 이렇게 패스워드를 찾아주거나 하는 절차는 거의 같거든요.
음. 네.
그래서 간편 인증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통신사를 선택을 하시고 간편 인증 앱에서 그 다음에 성함과 그 다음에 전화번호를 정확하게 입력하신 다음에 패스 앱에 가셔서 다시 한번 확인 버튼을 누르시고 패스워드를 누르시면 이렇게 인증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지 않거나 또는 잊어버리는 그런 패스워드를 간편 인증을 통해서 어, 이렇게 공인인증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이용해서 우리가 좀 쉽게 이용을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렇군요.
네, 어떠세요? 어려우시죠?
좀 어렵지만 재밌어요.
아, 네. 처음에 패스는 사실은 조금 어려울 수 있고요. 다소 이걸 왜 불편하게 사용하지?
네.
라고 하실 수는 있어요.
맞아요.
그쵸?
음.
근데 사용을 하다 보면은 어느새 아, 이 패스를 이래서 써야 되는구나. 어느새 패스가 다시 실행돼서 열리는구나 할 때가 있으실 거예요.
네.
스마트폰을 쓰시다 보면은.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어, 저도 마찬가지 숨 쉬듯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패스 앱을 어? 왜 써야 되지? 라고 하게 되면 어느 순간 그냥 숨 쉬듯이 쓰고 있더라고요.
네.
네, 왜냐면 공인인증이 사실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김 여사님도 어, 이게 스마트폰이 조금 더 많이 수월해지면 아마 패스 사용하시는 것도 더, 좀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네, 자, 오늘도 되게 많이 수고하셨어요.
네.
네, 많이 힘드셨죠?
좀 힘들었어요.
<laughs> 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